이 국민 정석에서 이 정석은 물론 우리가 다 알지만 이 이후에를 볼 거예요. 흑이 여기를 다가오는 자리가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그러면 백이 손을 뺐어요. 딴 데를 뒀어. 그러면은 나는 그 다음에 얘를 좀 공략하고 싶은 거예요. 얘를 좀 괴롭히고 싶은 거죠. 그랬을 때 방법들이 있어요. 여기서 두 가지 생각할 수 있어. 두 가지. 첫 번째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여기를 이렇게 붙인다. 이런 수가 있어요. 이 수의 의미는요, 이렇게 위로 막으면은 치받은 다음에 막을 때 이렇게 젖혀가요. 그러면 이렇게 쏙 넘어가거든요. 백집이 다 깨졌죠. 얘 곰마 됐죠. 이게 흑이 성공적인 거죠. 백은요, 이렇게 둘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밑으로 넘어가려고 할 거예요. 그때 뭐 위에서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끊어가는 게 맥점이에요. 그러면 백한테 이 한 점을 준다는 거죠. 한 점을 너한테 줄게. 하지만 내가 귀를 다 먹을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귀 실리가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얘는 빵 때림은 했는데 사실은 아직도 못 살아있어요. 냉정하게 봤을 때. 집도 많이 깨졌죠? 이런 수들이 남아있고, 그리고 여기를 뒀을 때 백은요, 이건 일단 안 되는 수죠. 이거는 둘 수 있어요. 물론 귀는 주겠지만 마지막 또 하나 둘 만한 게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가려는 수가 있어요. 물론 넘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흑은 여기를 붙여놓은 다음에 백을 밑으로 아주 눌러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으면 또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흑이 굉장히 두터워졌죠? 백은 또 눌렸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선수가 될 수 있어요. 들어가면은 이게 미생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도 누르고 이제 요것도 하고, 그래서 흑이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다가왔을 때 이렇게 붙이는 수, 이 백 석점을 공략하는 아주 좋은 수. 또 하나 공략법이 있어요. 또 하나. 미영님 초기 오셨나? 여기, 아, 여기네.
거기 하나 옆에.
여기구나. 아. 이거는 굉장히 젠틀하신 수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둔 수의 의미가 뭘까요? 미영님.
좀 누르면서 저도 확장하고.
의미 아주 좋죠. 누르면서 확장하고.
근데 이게 나쁜 수는 아닌데 백이 이렇게 지켜버리면은요. 그러니까 이게 별로 안 눌리죠. 별로 안 눌리고 더 이상 들어오기가 좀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맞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완생이 되어 있고요. 아까 거랑 비교했을 때 뭔가 조금 약간 미흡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은 좀 느슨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세력을 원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거 가겠죠. 어깨를 짚은 다음에 이렇게 막아서 세력을 쌓을 땐 무조건 이걸 가는데 지금은 뭐 세력을 쌓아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안에서부터 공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여기에요. 이 자리. 여기가 있을 때만 가능한 거예요. 이수. 이거는 위로 막아주면은요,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마치 비마
네, 그쵸.
느낌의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넘어가서 백의 실리를 깨면서 이것도 미생으로 만드는. 근데 이제 문제는 백이 이렇게 막으면 어떻게 두냐 이거죠. 다음 수를 모르면 이게 들어간 게 오히려 손해볼 수 있어. 다음 수가 어렵긴 한데 이게 콤비네이션 수법이거든요. 콤비네이션 수법. 요거 간 다음에 다음 수는 여기입니다.
나들자.
여기? 여러 번 하셨으나 <laughs> 찾지 못하셨어요.
답이 하나도 없나요?
네.
<laughs> 이럴 수가.
아니 근데 일반적으로 생각하기 힘든 수예요 이게. <laughs> 하지만 시도는 좋았어요. 여기서는 여기를 붙이는 게 맥점입니다. 맥점.
아, 생각도 못했네.
이 수의 의미는 이제 이걸 막으라는 거죠. 그러면 또 입구자로 나와.
아, 그런 거면서.
그러면은 어떻게 볼까요? 백이 이런 식으로 막으면 여기가 약점이 있어요. 단수 치고 막을 때 여기를 쳐요. 이렇게 나오면은 이어요. 백은 이 넉점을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 잡혔네. 얘도 곤란하네. 얘도 곤란하네. 이건 백이 큰일 났어요. 네.
그럼 백이 처음부터 거기 안 이어주면
여기요. 그래서 여기를 백인 이어주면 안 돼요. <laughs> 무리예요, 이거. 이거 두는 수는 이거 당해가지고요. 백이 곤란해져요. 백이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넘어가려고 해도요. 이거는 이게 심각하게 미생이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해서 몰리거든요, 백이. 못 살아있고 흑은 계속해서 두터워지고요. 그래서 백은 이거를 넘어가면 안 되고요. 여기서 요걸 이제 위로 늘고 흑이 이게 잡으면 백이 한 칸으로 뛰어서 지켜두고, 그러면은 뭐 흑도 손 빼거나 이쪽 둘라면은 계속해서 뛰어가면서 이게 아직도 미생이에요. 귀는 귀대로 흑이 가져갔죠.
저
연결하게 놔두는 거예요?
이거요?
네.
아, 이건 언제든지 흑은 연결할 수 있어요. 네.
그니까 그냥 근데 백이 거기를 안 둔다는 거죠.
그렇죠. 예. 먼저 중앙으로 나가고 나중에 이제 두겠죠.
그러니까 둘 시간이 없으면 그냥 연결하게 놔두는 게 최선이다.
네, 그렇죠. 백은.
어,
그렇게 이제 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볼게요. 여기를 들어가고 백은 어쨌든 여기 막아야 돼요. 근데 이거가 괜찮을 때도 있긴 한데 보통은 여기를 막는 게 잘 나오고요.
거기 안 막으면.
여기 안 막고, 그러니까 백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쪽 막거나 여기를 막거나. 그쵸? 근데 이거는 아까 보다시피 이렇게 넘어가면은 또 집도 크기 때문에 아직도 미생이고, 그래서 이거를 두고요. 흑이 이거 둘 때 방금 보여드렸던 여기를 늘고요. 이거를 주고 이런 식으로 중앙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백도 이 정도가 거의 이제 최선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서 이거를 둬요. 그러니까 흑한테 하나 더 받으라는 거지. 그럼 좀 이득이니까. 근데 여기서 흑은 백을 더 괴롭힐 거예요. 여길 나와요. 막을 때 여기를 이제 끊어버려요. 그러면 요거를 잡으면 이게 치고요. 벌써 괴롭죠, 백이. 이어야 되는데 모양이 굉장히 사납고요. 이렇게 하면은 또 잡아야 돼요. 잡았는데도 아직도 못 살아있어. 그쵸? 흑이 두면은 또 못 살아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요거보다는 중앙으로 먼저 하나 지켜두는 게 좋다. 근데 이게 보시면 흑이 여기 들어가고 이거 해서 백의 실리를 많이 차지했고요. 귀도 커졌고요. 이것도 이제 미생으로 만들어서 흑이 굉장히 성공했죠. 아닌가요? 아, 느껴지지 않으세요? <laughs> 느껴지죠? 네, 느껴지죠? 그래서 이거 실전에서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정석이 나올 때 여기 둔 다음에 이거 엄청 많이 써먹었어요. 이것도 써먹고 이것도 써먹고. 둘 다 엄청 많이 써먹은 수예요. 그리고 이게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수고요. 상대방이 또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쓸 수도 있어. 들어오는 거나 이거를. 그래서 이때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이것도 이제는 아시니까요.
근데 백이 받아놓으면 아무 일도 안 생기는 거죠?
아, 백이 여기서? 백이 받아두면은 이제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 뭐 이렇게 띄어도 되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받아줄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하면은 받아줄 수도 있는데 딴 데에 더 큰 자리 많이 두기 때문에 노릴만 해요. 충분히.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 여기서?
만약에 우상귀가 지금 흑 말고 백이 와 있어요.
네. 아, 백이? 네.
그래도 흑이 저걸 두고 둘 수 있나요?
지금은 먼저 벌려놔야죠.
아, 아, 그렇죠.
벌려놓고 나를 안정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가야죠. 그 다음에 가면 좋아요. 만약에 이거 안 하고 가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거 하고 이거 둘 거 아니에요. 이거 버린 다음에 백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먼저 공격을 해버려요.
음,
도망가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와버리니까.
원래는 백이 어디를 갔었죠?
백이 원래는 그냥 이렇게 뛰어야죠. 지켜야 되는데 얘를 먼저 선제 먼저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아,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번 주에 배웠던 정석을 잘 기억하시는지 <laughs> 한번.
워크 타임.
네.